세계 최대 제국을 만든 칭기즈칸. 그의 곁에는 늘 조용히 제국을 지탱한 황후가 있었습니다. 바로 태진 황후 보르테입니다. 보르테는 칭기즈칸이 아직 태무진이라 불리던 시절 열 살 때 약혼해 십육 세에 결혼했습니다. 몽골 부족 연맹이 끝없는 전쟁과 약탈로 흔들리던 때 그녀의 정치 감각과 인내는 젊은 태무진에게 결정적 힘이 되었죠. 결혼 직후 적대 부족의 습격으로 납치되었지만 탈출 후에도 흔들림 없이 남편 곁을 지키며 그의 세력을 다시 모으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보르테의 온화한 카리스마는 주변 부족을 결집시키는 보이지 않는 연합의 핵심이었고, 그녀가 낳은 네 아들은 훗날 몽골 제국을 잇는 중심 세력이 됩니다. 칭기즈칸이 대제국을 세우는 동안 보르테는 내정 가문 후계 문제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며 대칸의 반쪽이라 불렸습니다. 그녀의 현명한 중재가 없었다면 몽골 제국의 통합은 더딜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역사는 종종 칭기즈칸만을 기억하지만 제국의 초석엔 태진 황후의 지략과 끈기가 함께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제국을 함께 세운 숨은 설계자 태진 황후의 이야기를 더 만나보세요.